오늘 현장은 이제 싱크대 철거 현장과 요 같이 이제 협력사로 하고 있는 대림바스 업체 사장님과 같이 진행하는 현장입니다. 일단은 소비자 거주 현장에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어서 요 통로에서 저희가 이제 재단이나 이런 작업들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업체와 이제 저가 이렇게 이제 비닐 커버링을 이제 작업을 해서 크게 이제 사는 집에 공사를 할 때 먼지나 이런 게 좀 없도록 예, 저희가 이제 좀 조심해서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제 현장 이제 주방 타일 현장이고요. 주방 타일을 이제 붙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쁘게 도면대로 나머지 뒷정리도 우리도 깔끔하게 하고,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주방 타일을 이제 좀 좋은 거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붙이고 있고요. 레이저를 쏴가지고 이제 수평이나 이런 것도 잘 맞추고, 이 부분 보면 이제 벽이 좀 많이 휘었는데 이 부분도 저희 사장님께서 따로 이렇게 좀 작업을 하셔가지고 어, 최대한 단차를 맞춰서 이렇게 작업할 예정입니다. 어, 이렇게 가스 배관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가스 배관을 이렇게 미리 좀 칠해 놓으면 아무래도 이제 나중에 싱크대 설치하고 났을 때 봤을 때 상당히 좀 이쁠 거로 예상이 됩니다. 예. 잘 완성되고 있습니다. 잘 완성되고 있습니다. 예, 타일 작업도 거의 다 마감하고 있고요. 요 타일은 제가 지금 그레이 매트를 넣었습니다. 요번에 하얀색을 안 넣은 이유가 어, 타일의 포인트를 좀 조금은 이제 줄이고 싱크대의 포인트를 좀 주기 위해서 제가 요렇게 좀 약간은 이제 그레이 톤으로 이제 좀 매치 작업하고 있습니다. 요 그레이 매트를 넣었기 때문에 저희가 나중에 요 매트를 다시 타일을 닦으면 요 타일이 원색이 다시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전기 콘센트 위치도 바꾸고 있고요. 전기 콘센트는 당연히 이렇게 한샘으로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제 다 작업했고요. 이제 영상을 그만 찍고 이제 정확하게 매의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의 눈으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